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제목은 성령의 비둘기같이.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를 베풀을 때에 내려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례를 베풀 때에 성령께서 임재해 주셔서 우리들에게 성령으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요한이 들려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느니, 들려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요한한테 당신은 누군데 세례를 베풀어? 당신이 뭐야? 사람들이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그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요한이 그래요. 우리 사람들은 자기가 능력이나 나오고 조금 뭔가 되면은 아 그래 그래 하고 목에 깁스를 하죠. 그런데 내가 보니 요한은 정말 어, 진짜로 하나님께 속해서 있는 그 요한이라고 제가 생각이 들어요. 자기 욕심은 없고 하늘나라의 일을 하는 거를 하는 것을 여기에 보니까 느끼겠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또 이십일 절에도 또 묻디, 그러면 너는 누구냐? 엘리야냐? 아, 나는 아니야. 또 물어보는 것입니다. 묻디, 그럼 너 선지자 맞아? 아니야, 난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어떤 자들이 그렇게 물어보겠습니까? 참 욕심 많은 자들. 예. 누가 하면은 아, 저건 욕심쟁이야 이러는 사람이 자기가 욕심쟁이에요. 정말 욕심이 없는 사람은요, 잘하면은요, 잘하면 잘한다고 그래. 우리나라 속담에 그랬죠. 사촌이 땅을 사니까 어떻게 배가 아프대야. 아니, 사촌이 땅 사는데 지 배가 왜 아파? 응? 질투로 배가 아픈 거예요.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에 이르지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고 광야에 치는 자야. 이사야 말씀이 나왔지. 광야에 치는 자 그가 나야. 아, 그런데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너는 이런 자가 될 거야 했다면 그거 하는 거야. 예, 그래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너는 성령으로 불 붙이는 자가 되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람들에게 불 붙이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 기도해 주는 게 불 붙는 거야. 기도할 때에 제가 환상을 보니까 사람들이 몇 번 안수를 받은 게 환상을 봐.
또 막 귀신을 쫓으니까 또 귀신도 쫓은대. 자기들이 그래. 자기들이. 기도를 많이 받는 사람들이요, 막 그래. 아, 목사님 내가 나라 꿈 꿨어. 제가 나라 꿈 잘 꿉니다. 전 세계적으로 꿈 꿉니다. 뭐가 어떻고 어떻고 그러면은 아, 그 사람들이 그래. 목사님 뭐 이런 꿈을 다 꿨어요. 아, 그래, 그건 그러겠어. 저희 꿈도 요셉처럼 하나님이 해석에 은혜 준 것처럼 제가 꿈을 꾸면은 제가 해석합니다. 처음에는 잘 몰랐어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요셉한테 꿈으로, 요셉한테 꿈으로 꾼 거를 해석한 것처럼 저에게도 그려주세요. 이러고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악한 것들은요 정말 와서 방해를 하는 것입니다. 방해를 엄청 하죠. 요한이 또 대답하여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요한은 세례를 물로 베풀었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그의 신발끈을 불도 신발끈도 내가 잡을 수 없어. 풀 수도 없어. 아주 굉장한 사람이야. 그가 바로 그리스도야. 예수님이야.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는 막 성령이 불르불해. 그는 세례를 베풀 때 성령이 불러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요한도요 엄청 능력 행하고 엄청 하나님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도 그는 자기는 나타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진짜 요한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대단하지요. 그런데 이십팔 절에 이 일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에 베다니아에 일어난 일이더라. 아, 그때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튿날에 요한이 예수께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어린 양이래. 하나님의 어린 양. 보라, 저분이 예수 그리스도야. 와, 멋지죠. 성령의 힘을 입어서 다 아는 거야. 성령께서 가르쳐줘서 아는 것입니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다겠지? 그렇지? 나보다 앞선 사람 있다고 했지? 바로 저 사람이 그 사람이야. 아, 멋져, 요한이. 우리 사람들도 그렇게 욕심을 갖지 않고 하나님이 일하는 거를 갖고 해야 돼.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삼십이 절에 보니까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왔어. 할렐루야.
제가 어디를 그 전에 갔었습니다. 이제, 이제 유튜브를 나가니까 어디를 지명을 안 해요. 근데 그가 능력이 엄청난데 이단이라고 했어. 목사님들 거기 못 가게 해. 근데 제가 그때 막 능력 엄청 받았을 때입니다. 아, 그랬는데 그때가 영이 막 열려갖고 막 굉장히 저기 했을 때인데 제가 궁금해서 가봤어요. 하나님, 사람들이 다 이단이라고 하는데 나에게 표적을 보여주세요. 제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아, 그런데 통성기도 시간에 하늘에서요 천사가 확 임재하는 거예요. 천사들이. 그래서 그걸 보고 우리 사람들은 그냥 보고 이랬다 저랬다 말하면 안 돼. 하나님께 속해갖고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누가 물어서 제가 그랬습니다. 나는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확실히 이 단 삼 단 할 때에 말하지 그렇지 않고는 내가 잘 않는다. 확실할 때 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삼십삼 절에 나도 그를 알지 못했으나 나를 보내신 이여 물로 세례를 베풀 때에 하신 이가 내게 말씀하여 성령이 내려서 누구든지 성령이 내릴 때 그가 그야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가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성령에 취해서 살아봅시다. 그럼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 십일 절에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아, 타고나야 된대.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이르는 것도요 아무나 일을 못한다는 거야. 이 타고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때부터 정해갖고 딱 있는 거예요. 갈 때까지 어떻게 어떻게 할 거다. 그래요? 그런데 보니까 십이 절에 어미의 태로부터 고자된 자가 있고 어미 태부터 고자가 된 자가 있대. 하나님 이러려고. 그런데 보니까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대. 아, 자기가 자기가 아니야, 그냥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대. 그런데 천국을 위해서 천국 위해서 스스로 자기가 그렇게 한대. 천국 위해서. 그러니까 천국 위해서 결혼 않고 오직 주님만 오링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그 요한 같죠? 요한처럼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스스로 된 고자도 있습니다. 스스로. 그런데 이 말을 받은 한만한 자가 받을지언정. 이 말을 받을 만한 사람이 받는데요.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때 사람들이 예수의, 예수의 안수하고 기도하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어. 어린아이들이 막 데리고 와 예수님 오면서 막 몰려오니까 이 막 제자들이 야 애들은 가. 저 지금도 무슨 행사가 있으면요 아이들이 막 오면은 야 애들은 가라 가라 이렇게 애들은 가라고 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애들은 가라고 안 해. 그런데 뭐라고 했냐 십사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그 어린아이들이 그 천국에 가는 거를 막지 말라는 거야. 우리가 어린아이 같아야 천국을 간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마음이 깨끗해요. 근데 어린아이들은 거짓말을 안 해요. 어른이 거짓말해. 아는 사람들이 거짓말해. 아이들은 거짓말을 잘 안 씁니다. 그냥 그대로 말하죠. 야, 그 말 하지 마. 그 말까지 해. 그들은. 그 말 하지 말라 그랬는데 누가 자기네 이제 에, 누구네 형제 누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엄마를 모시고 제주도를 갔다 왔대요. 여자끼리. 이제 남자 빼고 옛날에는 형제가 막 여섯 일곱 되죠. 예, 여섯 일곱 되는데 남자는 빼고 여자끼리 애기들 데리고 엄마를 제주도 모시고 갔다 오는데 아이한테 세 살 먹은 애한테 그랬대야. 야, 아무한테 말하면 안 돼. 제주도 갔다고 말하면 안 돼. 그랬더니 거기 가갖고 저기 저기 막 뭐라 하려고 그래. 그래서 무슨 말이야? 그랬더니 자기 엄마를 이렇게 쳐다보더니 안 해. 그러더랴. 이게 하지 말라는 게 또 그런 거야. 그러더니 얘가 그러더래. 엄마가 말하면 안 된다겠어요. 안 된다고 했어까지 했대. 안 된다고. 제주도 할머니하고 누구 누구 갔다 왔다고. 근데 말하면 안 된다겠어요. 그랬대야. 아 그래서 야 그게 아이들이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대로. 거짓말할 줄 모르고 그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같이 돼야 천국에 간다. 이 소리가 그 소리야. 예, 그렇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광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랬습니다. 요한은 회개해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 소리를 많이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에 정한 사 알곡은 모아서 곡간에 넣고 쭉정이는 불에 타지 않는 불에 영원히 영원히 불에 태우리라 그랬습니다. 막 꺼지지 않는 불. 응, 잘 보셨어. 꺼지지 않는 불에다가니 태우리라 그랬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야 그래 맞아.
그죠? 근데 이제 하나님께 나가면서 할 때에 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칠 절에 그가 전파하여 가로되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신다. 아, 근데요, 우리 이 사람은요, 내가 능력이 많아. 예를 들어서 내가 능력이 많은데 내 옆에 사람이 더 많아. 예? 그러면 더 많으면은 이 사람이요, 저분이 나보다 더 많아. 원래 이래야 돼. 그러는데 아, 저 능력 없어. 내가 능력 많아. 이렇게 사람들이 그래. 많이 그렇게 해요. 근데 우리 사람은 그런 다 사람이 그렇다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솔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칠 절에 보니 전파하여 가로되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는 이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들매를 감당할 수도 없다. 굽혀서 저기 내가 그 앞에서 굽어갖고 신발끈도 신발도 못 만져. 굉장한 분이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나는 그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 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